오, 이게 굉장히 자연스러워졌다니까요. 프레임이, 예. 프레임이 올라가서 그런가 <laughs> 이게, 이거 보세요, 이거 보세요. 예. 약간 예전엔 끊기는 느낌이었는데, 와, 진짜 미쳤어, 미쳤어. 와, <laughs> 이거 보세요, 이거, 이거. 야, 씨, 헛발질 연, 면발로 하는 거 봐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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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이러다가 싹 개인기 해주고. <laughs> 이거 보세요. 와, 굉장히 자연스러운 거 보세요, 이거. 와, 씨, 난리다, 난리 났다, 난리 났어. <laughs> 야, 장난 아니다, 진짜. 와, 미쳤다, 미쳤다, 이번 판. 이번, 이번 피파 미쳤습니다, 진짜. 어, 봐, 봐. 헛다리 겁나 자연스럽게 하네. 아, 호나우두로 헛다리 딱 하면 장난 아니겠다, 느낌. <laughs> 장난 아니다, 헛다리 하는 거. <laughs> 야, 미쳤다, 미쳤다. 예, 너무, 너무 좋아요, 지금.
Alan Smith with me as usual.